자, 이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요즘 고금리 행진으로 인하여 대출이 있으신 분들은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미국이 물가 조정을 위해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고 이에 따라 우리나라도 미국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금리가 오르면서 신용대출뿐만 아니라 담보대출의 이자율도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을 잘만 활용한다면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으며 가끔 급하게 목돈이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청약통장의 이자율은 일 점 팔 퍼센트 밖에 되지 않는데요. 때문에 지금같이 기준금리가 상승하고 있는 시기에도 금리 차이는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금리가 오르면 주택담보대출이나 신용대출에 대한 부담은 늘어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주택청약에 대한 열기는 식어가게 됩니다. 주택청약통장에 매월 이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납입하고 있거나 또는 이미 통장에 삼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만 원까지 저축되어 있으실 텐데요. 그런데 주택청약통장을 이용해서 담보대출을 하게 되면 현재 주택담보대출이나 신용대출보다 더욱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해당 표는 우리은행 홈페이지에서 조회 가능한 내용이며 제가 직접 고객센터와도 통화를 해보았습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담보대출의 금리는 일 년 변동 신잔액기준 코픽스 기준금리로 결정되는데요. 여기에 연 일 퍼센트의 금리가 추가됩니다. 신잔액기준 코픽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일 기준으로 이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 그럼 이 점 삼육 퍼센트 이율에 연 일 퍼센트를 더하게 되면 삼 점 삼육 퍼센트의 이율이 나오게 되는데요. 결국 삼 점 삼육 퍼센트의 이율로 주택청약저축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주택청약담보대출 삼 점 삼육 퍼센트의 이율로 새로운 육 퍼센트대의 예금통장에 가입한다면 이 점 육사 퍼센트의 금리 차이가 발생하게 되며 이율로 계산해보면 일천만 원일 경우 이자소득세를 제외하고도 연 이십이만 삼천 원의 예금이자를 받을 수 있고 이천만 원일 경우 이자소득세를 제외하고도 연 사십사만 육천 원의 예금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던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않고도 이 퍼센트 이상의 추가 수익을 낼 수 있게 되는 건데요. 다만 무조건 따라하지 마시고 조건이 맞으신다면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